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솔브레인홀딩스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먼저 이야기 드리기 전에 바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월 팔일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께 일월 팔일 핵심 스윙 종목이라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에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린 종목이죠. 한 분도 빠짐없이 이백십이 분 제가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사만 이천 원 이하에 목표가 일 차적으로 팔만 원 이야기 드렸습니다. 목표가 도달 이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라이브 통해서 확실히 이야기 드린다고 했고요. 여기에 보시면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손절가와 목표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일월 팔일 제가 주가 눌리는 거 확인하고 지지까지 확인해서 재료까지 모두 체크하고 드린 거기 때문에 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사만 이천 원 이 이하로 충분히 내려와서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주면서 목표가였던 팔만 원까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지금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솔브레인홀딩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앞으로 지금 상한가까지 도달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고가 갱신하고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현재 솔브레인홀딩스에 대한 대응 방법, 지금 재료가 어떻게 남아있고 목표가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솔브레인홀딩스를 제외하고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자 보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 솔브레인홀딩스 제외하고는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제가 투명하게 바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하고 계시는 종목들, 지금 보유하고 있는 계좌에서 가장 여러분들의 고민을 야기시키는 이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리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현 시점 솔브레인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칠만 원 가격대가 깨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칠만 원 가격대가 깨지게 된다면 육만 오천 원 밑으로도 충분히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지지라인을 깨게 되었을 때는 매도 이후에 저점에서 다시 잡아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차트만 보고 단순히 이야기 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솔브레인홀딩스에 대해서 일 분기 예상 실적 그리고 이 분기 계약 일정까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체가 있는 실적 재료들을 확인하고요. 다음 달인 삼월 달에 공개될 공시 내용과 함께 사월 달 연달아 발표가 될 핵심 재료 기사 내용까지 모두 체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을 토대로 제가 각 시나리오별 이 일정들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로 잡고 손절가는 어디로 잡고 아직까지 혹시라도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언제가 나오는지 제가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도 모두 수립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솔브레인홀딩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거나 지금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솔브레인홀딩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지금 말씀드린 이 자료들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거고요. 함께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이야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 비중이 큰 종목일 수도 있고요. 현재 손실이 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시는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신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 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내드리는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주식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사기만 하면 내려간다, 그리고 내가 팔고 나면 올라가더라, 이런 느낌 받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보면서 함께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보내드릴 겁니다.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빠짐없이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시고 핵심 스윙 종목으로 복구도 해가면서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에 대해서 고쳐가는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보유하고 있었던 이 스윙 종목들, 솔브레인홀딩스를 제외하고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제가 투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